안녕하십니까. 일단 웨이브 하는 방법이고요. 기본적인 원리 이해부터 제가 설명드릴게요. 6, N, 2, 3 command 6, 2, 3. 요게 이제 기본적인 겁니다. 요거를 검지 누르고 그 다음에 중지를 누르고 중지를 누른 상태에서 다시 검지를 눌러요. 이거를 빠르게 하면 요런 모양이 나오죠. 처음에는 이거를 연습해야 돼요. 그럼 이제 이거를 빨리 하면은 지금처럼 안 나갑니다. 왜 안 나가냐면 cancel을 해야 돼요. 웨이브. 그래서 wave cancel을 하기 위해서 이 6N23을 하자마자 웨이브가 끝나고 나서 검지를 한 번 더 눌러줘야 돼요. 앞을 한 번 더 눌러야 돼. 이거를 cancel합니다. 이거를 이제 wave cancel이라 하거든요. 그럼 wave cancel 해볼게요. 요렇게 6N23이 끝나자마자 6을 한 번 더 눌러요. 그럼 요런 식으로 움직입니다. 이것도 cancel할 때 빨리 눌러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지금처럼 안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이런 거를 연습해요. 이렇게 하는 거. 그럼 이제 여기까지 6N23 6까지 했어요. 그러면은 6N23 6 하자마자 또 236을 하는 거죠. 지금 이 키보드 소리를 잘 기억해야 돼요.
지금 키보드 소리를, 이 리듬을 잘 기억하고 머릿속에 외운 다음에 한다 생각하면 돼요. 그러면 이제 또 키보드 소리가 올라갔죠, 템포가. 이제 저는 이제 계속 했기 때문에 이 박자를 할 수 있는 거고, 처음에는 6 누르고 2, 3 중지 이렇게 드륵 이렇게 천천히 연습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웨이브가 끝나자마자 또 한 번 앞을 눌러서 캔슬하는 거 이렇게 연습하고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. 연습하면. 자, 마지막으로 정리. 6N 2 3 6, 6N 2 3 6, 6N 2 3 6, 6 2 3 6, 6 2 3 6. 그럼 이제 6 2 3 6 끝나자마자 또 2 3 6 이걸 반복하는 거지. 자, 핵심은 키보드 소리 잘 기억했다가 감 잡는 거.